안녕하세요. 그리고 만들기의 꼬북 드로잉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드로잉을 활용해 색칠 공부 이미지를 만들어 보고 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릴 때 색칠 공부 많이 해보셨나요? 저는 현재 지금도 아이들과 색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림 그리고 색칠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색칠 공부의 매력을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어릴 때 색칠 공부하던 시절의 추억을 상상하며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긴 방학이나 주말에 혹은 너무 덥거나 추워서 외출하기 어려울 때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고 유익한 활동이 없을까? 라는 그런 고민이요. 아이들이 있는 집안이면 무조건 한 번은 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이들이 있는데 아이들과 함께 놀아주는 게 좋으면서도 매번 새로운 활동을 찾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럴 때 저는 집에서 간단하게 색칠 공부 혹은 종이 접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이미지를 만들어서 아이와 색칠 공부를 해봤더니 다양한 색을 고르는 재미도 있고 점점 색이 채워지는 뿌듯함도 느껴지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활동할 때 이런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지털 드로잉을 하면 종이나 색연필이 없어도 그리고 실수를 해도 무한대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창작 활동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색칠 공부는 단순히 손을 움직이는 놀이가 아닙니다. 아이들에게는 소근육을 발달시켜주고 창의력을 키워줍니다. 또 어른들에게는 스트레스 해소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고 손을 사용하여 뇌를 자극시키며 나이가 들수록 감소할 수 있는 손의 민첩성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 활동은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점에서 매우 매력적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색칠 공부의 효과는 입증되었습니다. 색칠하기는 반복적이고 단순한 작업과 색을 고르는 창의적 선택이 결합된 활동이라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줄이고 심리적 안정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저도 만들고 그리는 걸 워낙 좋아해서 그런지 그림 그리고 색칠할 때 마음의 안정도 많이 느끼고 또 완성을 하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색을 다양하게 사용하면서 색 감각도 늘어나고 이것저것 골라 쓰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함께 한번 느껴보세요. 즐겁게 색칠 공부하시면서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이미지를 제공드리려고 합니다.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그리면서 맛을 고르는 재미가 아니라 색을 고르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도안을 원하시는 분들은 폼 작성해 주시면 이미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운받으셔서 디지털로도 색칠해 보시고 프린트 하셔서 아이들과 함께 창의력 키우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보세요. 오늘은 디지털 드로잉을 활용해 색칠 공부 이미지를 만들어 보고 색도 칠하면서 색칠 공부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아이들과 함께 하거나 혼자 힐링하는 시간이 필요할 때 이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직접 그림을 그리고 색칠하면서 느끼는 성취감과 몰입감은 정말 특별하답니다. 그럼 오늘도 창의력 넘치는 하루가 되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